본격적인 수확철을 앞두고 있지만 전북도 내 전체 벼 재배 면적의 절반 가까이가 병충해 피해를 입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렇다 보니 정부 차원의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정읍시 의회가 농작물 재해보험 제도의 개선을 촉구하는 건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취재 정명기 기자입니다.
하얗게 말라 죽은 벼 이삭을 챙겨 시청을 찾은 농부들.
농사가 잘 됐다고
지난달 초순까지 이어진 가을 장마의 영향으로 병해충 피해를 입은 겁니다.
잘 심어야 병이 발생하지 않겠다.
이를 대비해 보험을 든 농민도 있지만 농가의 과실 비율을 따지는가 하면 보상해준다고 하더라도 할증료 부담이 크다고 합니다.
제가 농사 짓는데 과실이 있어서 재난을 당한 겁니까? 어, 많게는 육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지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피해를 입는데 재난이 당했을 때 삼십 퍼센트를 상계하고 제가 십 퍼센트나 겨우 받는다면 내가 낸 보험료와 다를 게 뭐 있습니까?
이렇게 불가항력적인 자연재해가 잇따르고 있지만 정부는 누적 손해율을 따져 할증률을 최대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높일 방침입니다. 이 때문에 할증제도 자체를 폐지해야 한다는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도 개선 촉구
또한 자연재해로 피해를 입을 경우 대체 파종을 심을 때 드는 비용과 같은 재해복구비도 중복 지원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자의 보험료 할증 제도를 폐지하고 자연재해 발생 시 대파대 등의 재해복구비를 중복 지원하라.
정읍시의회는 정부의 보육사업 지침에 대한 개정도 촉구했습니다. 만 다섯 살까지 주는 보육료를 외국인 자녀에게도 지원하라는 겁니다. 영유아는 자신이나 보호자의 인종과 출생지역 등에 따른 어떤 종류의 차별도 받지 않고 보육돼야 한다는 관련 법조항을 내세웠습니다.
외국인 노동자의 경우 우리 경제에 큰 기여를 하고 있지만 여전히 외국인 아동에 대한 지원을 인권의 측면이 아닌 혜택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에는 문제가 있다.
정읍시의회는 이 건의안들을 청와대와 국회 등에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